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만족했던 스물여섯 가지 다이소와 쿠팡 꿀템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지나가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와, 잘못된 사용 방법으로 일 년에 소주 두 잔씩 세제를 먹고 있었네요. 깜짝 놀라서 바로 비누형 세제로 바꿔버렸습니다. 식물 유래 성분으로 맨손으로 설거지를 해도 피부에 자극이 없고 풍성하고 부드러운 거품이 빠르게 형성되어 기름기도 순식간에 분해해줍니다. 플라스틱 포장이 필요 없어 친환경적이고 습기에 강해서 오래 사용이 가능한데 크기도 작아 캠핑할 때 휴대하기 좋아요. 일종 주방세제 기준을 통과하여 과일과 채소도 세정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천연 성분으로 건강을 지키고 플라스틱 없이 친환경적인 비누형 세제 사용해보세요. 비누 받침대 찾아보다가 디자인도 가격도 훌륭한 나뭇잎 비누 받침대 들고 와봤는데요. 물빠짐이 좋아 건조되니 오래 사용이 가능하고 줄기 부분에 돌기가 튀어나와 있어 잘 거치되고 하단에 실리콘 흡착판이 있어 잘 고정되네요. 요즘같이 흉흉한 세상에 개인정보 보호는 정말 중요하잖아요. 다이소의 개인정보 지우개가 유명해서 저도 들고 와봤어요. 이렇게 쓱 밀어주면 순식간에 지워져요. 개인정보 지우개로 보호하세요. 개인정보 지우개와 함께 재밌어 보이는 가위가 있어 가져와 봤는데요. 일반 가위와 다르게 오중날로 되어 있어 송장이나 영수증을 세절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다가 날이 종이에 걸리면 뚜껑 끝에 있는 틈으로 청소 가능합니다. 이런 참신한 생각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기존의 냄비 받침 오래돼서 바꿔야지 하다가 디자인도 실용성도 훌륭한 실리콘 냄비 받침대 가져와 봤습니다. 고급 실리카겔 소재라 안정적으로 거치되고 네 개 한 세트니까 손님이 많이 와도 걱정 없어요. 뛰어난 내열성과 단열성으로 되어 있어 이백삼십 도까지 뜨거운 냄비를 올려도 괜찮고 우수한 내구성으로 유연하면서도 강한 접지력으로 미끄러운 뚜껑을 열 때도 편리해요. 가장 큰 장점은 전용 스탠드가 있어 보관도 편리한데 기하학적인 디자인에 눈송이 다이아몬드 무늬 덕분에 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연출이 가능하네요. 다이소에 난방비 줄여주고 외출할 때 가볍고 따뜻한 후드 집업 사봤습니다. 이야, 이거는 오천 원이 말이 되나요? 가볍고 따뜻한데 디자인도 예쁘고 막 입기 딱 좋아요. 다이소에서 입어보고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 입소문 타서 품절되기 전에 얼른 들여가세요. 그동안 둥근 후라이팬만 사용하다가 눈에 띄어 들고 와봤는데요. 사이즈가 작고 귀여워서 계란말이나 샌드위치 만들 때 딱 맞네요. 인덕션용인데 설명서에 가스레인지도 상관없대요. 깜찍하고 귀여운 사각 후라이팬 하나쯤 괜찮잖아요? 여러분, 다이소의 미니 머그컵 보신 적 있으세요? 에스프레소 즐기시는 분에게 딱 좋은 사이즈이지만 사실 믹스커피도 물량이 딱 맞아요. 개당 천 원이라 혹시라도 보인다면 두어 개 사두었다가 친구나 지인 놀러왔을 때 믹스커피 한 잔 내오면 센스 있다고 칭찬받을 수 있을 거예요. 아, 여기에 딱 조명이 있었으면 좋겠다. 다이소에 신기한 엘이디 조명이 있었네요. 무선으로 필요한 곳에 착 붙여서 사용하면서 직관적으로 터치해서 켜고 끄고 할 수 있고 리모컨도 있어서 누워서 무드등으로 쓰다가 끄기도 좋아요. 잠들기 전 삼십 분으로 타이머까지? 이게 왜 삼천 원이죠? 다이소에서 보이면 무조건 사세요.
요즘 같은 디지털 환경에서 해킹으로 사생활 침해에 대한 뉴스가 종종 들리는데요. 기타 정보를 알아내 보이스피싱의 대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테이프나 스티커를 붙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제부터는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면서 보호할 수 있는 웹캠 커버 추천드릴게요. 저렴한 가격에 세 개씩 주니까 노트북, 태블릿, 핸드폰 등 편하게 붙여서 사용 가능하고 평상시 가려져 있어 사생활 노출될 걱정도 없어요. 나뿐만 아니라 지인들에게도 꼭 추천하셔서 흉흉한 요즘 스스로를 보호하자고요. 분리수거함이 오래되고 부피가 커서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고 관리도 안 되더라고요. 캠핑용이지만 집에서도 이렇게 설치하고 비닐봉지 걸어서 깔끔하게 분리수거가 되네요. 시중에 분리수거함 다양하지만 사용하다 보면 닦아줘야 되고 관리해줘야 돼서 번거로운데 비닐봉지만 걸면 끝나는 심플하고 가성비 좋은 이 제품 어떠신가요? 전기 사용량이 많아지면서 혹시 화재가 발생하지 않을까 걱정되지는 않으신가요? 관리하더라도 먼지가 쌓이는 건 도저히 막을 수가 없는데 앞으로 이 스티커 한번 사용해보세요. 붙이는 화재 방지 스티커인데 콘센트 안쪽에 붙여주기만 하면 되고 패치의 불꽃이나 스파크를 감지하면 소리가 나면서 불이 꺼집니다. 근처의 온도가 백이십 도까지 상승하면 패치의 소화 약제가 터지면서 자동으로 화재를 진압하는 방식인데요. 소방서에서도 화재 예방으로 사용하고 있다니 믿음이 가네요. 한번 부착하면 최대 오 년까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훌륭합니다. 특히 많은 전력을 끌어쓰는 제품의 경우에 아무래도 불안한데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쪽에 착착 붙여주고 에어컨과 연결된 콘센트 쪽에 쭉 붙여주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특히 옆면에 붙이기 때문에 콘센트 간섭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이 작은 스티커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단돈 만 원으로 재산을 지킬 수 있다는 점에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냉장고 안쪽에서 필요한 걸 꺼낼 때 크기도 제각각이고 꺼내기 힘들어서 불편했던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땐 이걸로 해결해보세요. 사무공간에 있어야 될 서류 꽂이를 이렇게 눕혀서 넣으면 생각지도 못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주변에 알려드렸더니 웃으시면서도 다들 따라 하시더라고요. 혹시 남들은 잘 모르는 나만의 생활의 꿀팁이 있나요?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그런 경우 한 번씩 다 있잖아요. 과자를 먹다가 남았는데 아무리 잘 막아놓았다고 생각해도 다음날 열어보면 눅눅해지는 그런 경험이요. 이 미니 실링기를 사용하면 간단하게 밀봉이 가능합니다. 얼마나 밀봉이 잘 되면 다음날에도 바삭한 상태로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미니 실링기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 숨어있던 칼날이 나오면서 밀봉해 두었던 부분을 간편하게 개봉할 수 있습니다. 또 배터리식이라 선이 없으니까 주방, 야외 어디서든 편하게 쓸 수 있고 후면에 자석이 달려있어 후드에 붙이거나 휴대하기도 간편합니다. 그리고 미니 실링기와 함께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 있는데 바로 밀봉 집게입니다. 냉동식품 보관할 때 공기를 최대한 빼고 두 번 접어 집게로 집어넣으면 부피도 줄고 밀봉도 시켜줄 수 있죠. 비닐째 보관하면 좋은 점은 워낙 비닐 자체가 튼튼하고요. 내용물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면서 유통기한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도 가능하니 이거 아주 좋습니다. 크기도 두 종류라서 상황에 맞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차피 하는 살림인데 귀엽고 실수까지 생길 수 있다니 이거 개이득인데요.
요리할 때 정신없다 보니 뚜껑이나 국자 등 그냥 툭 내려놓게 되고 뒷정리할 때 청소가 굉장히 번거로웠거든요. 그런데 이 받침대 하나로 완전 해결됐어요. 뚜껑도 국자도 깔끔하게 거치되고 물기 흘러내릴 걱정도 없고요. 세척도 너무 간단해서 매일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요. 비슷한 받침대 제품들 많지만 진짜 살림템 찾고 계신다면 꼭 비교해보시고 득템하세요. 그동안 주방 집기류 아무렇게나 놓고 쓰다 보니 관리도 제대로 안 되고 어수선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다용도 수납함을 구매해서 사용해보게 되었는데 주방 집기류 한 곳에 모여 보기에도 좋고 이 단 구조로 냄비 뚜껑에 도마까지도 수납이 되니 잘 샀다고 생각이 드네요. 설거지 후에 바로 올려서 건조할 수 있도록 트레이도 있고 제품이 굉장히 견고합니다. 모던한 주방 인테리어와 생활 속 삶의 질 향상시켜주는 다용도 수납 선반 하나 어떠신가요? 주방에서 키친타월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공중에 띄워서 사용하니까 공간 차지도 안하고 필요할 때 바로바로 뽑아서 사용 가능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닭티슈 뜯어서 넣어봤는데 사이즈가 이렇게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티슈가 내려와 있는 게 지저분해 보이시면 이렇게 미니 실링기 뒷면에 자석을 활용해 티슈를 고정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서랍장을 열어서 사용 중에 빠질까 걱정되는 분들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양면 테이프 붙여보세요. 제거할 때도 자국이 남지 않으니 이 제품은 정말 두고두고 잘 샀다고 생각이 드네요. 다이소와 쿠팡의 크기도 디자인도 비슷한 주방 타이머 가져와 봤습니다. 가격은 구백이십 원 차이인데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 궁금하더라고요. 둘 다 뒷면에 자석이 있는데 다이소 제품은 자성이 살짝 약해서 디스펜서에는 금방 미끄러지고 후드엔 둘 다 안정적으로 붙더라고요. 가성비 면에서는 다이소 승. 그런데 빛반사 테스트를 해보면 다이소는 숫자가 깨지듯 흐려지고 쿠팡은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품질 면에서는 쿠팡 승. 가성비의 다이소냐 제품력의 쿠팡이냐 여러분들의 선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족들과 함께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아이들 간식해줄 때, 군만두 해먹을 때 기름 튀면 청소 귀찮단 말이죠. 스테인리스로 된 기름 방지망으로 스마트하게 해결하세요. 스테인리스 소재라 열에 강하고 위생적인데 김이 빠지면서 사방으로 튀는 기름을 철벽 방어해줍니다. 넓적하니까 설거지 간단하고 걸어서 물기 제거와 보관도 문제없고 이십팔 센티미터 후라이팬에 딱 맞게 하나 구입해서 보다 작은 사이즈는 이거 하나로 다 퉁칩니다. 댁에 사용하시는 후라이팬 사이즈에 맞게 하나만 구입하세요. 이거 안 사면 외식해야 돼요. 채소 등을 보관할 때 플라스틱 용기나 비닐재로 보관했었는데 이번에 위생과 디자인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항균 기능성 비스프리 제품인 밀폐 용기를 협찬받게 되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용량은 육백사십 밀리리터, 칠백육십 밀리리터, 일 점 오 리터 삼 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두 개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높이와 넓이 등 용도에 맞게 설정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작은 견과류부터 과자나 부피 큰 채소는 물론 오뎅탕과 같은 국물도 무리 없이 보관 가능합니다. 가장 만족스러웠던 건 밀폐력인데 흔들어도 새지 않고 냉장고에 눕혀서 넣어놓아도 문제가 없다는 게 아주 신기했습니다. 뒤집어서 마구 흔들어도 끄떡없는 거 보이시죠? 솔직히 이러다가 뚜껑 열리면 대참사라 조마조마했는데 락앤락을 믿었습니다. 휴. 특히 놀랐던 점은 파셀이나 국물 있는 반찬 담아놓을 때 냄새가 거의 배지 않고 깔끔하게 보관이 된다는 점입니다. 세척도 간편했는데요. 음식물이 잘 늘러붙지 않고 오뎅탕과 같은 기름진 국물을 담았을 때도 세제 한 번으로 쉽게 닦여서 관리가 편리했습니다. 게다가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서 그릇을 따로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데워 먹을 수 있으니 설거지 줄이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밀폐력과 위생, 사용 편의성 면에서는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밀폐용기와 함께 협찬을 받아 사용해보게 된 텀블러인데요. 이 텀블러는 손잡이가 달려있어 휴대성이 아주 훌륭한데요. 일반적인 텀블러는 들고 다닐 때 기울어지면 흘릴 수 있다 보니 손목이 자유롭지 못하고 무언가 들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잖아요. 이 텀블러는 손을 아래로 내려서 편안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 핸드폰 사용 시 손가락에 걸어 핸즈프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 보냉보온 기능이 강력해서 오래도록 따뜻하고 시원한 음료를 마실 수 있고 내부가 스테인리스 소재라 음료 냄새가 배이거나 녹슬 걱정 없고 밀폐력과 휴대성이 훌륭해 가정에서, 차에서, 사무실에서 어디서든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아요. 그리고 놀랐던 것은 하단에 silence stopper가 장착되어 있어 책상에 내려놓을 때 소리가 거의 안 난다는 점과 빨대 사용이 가능한 텀블러로 꽂아서 사용 가능하고 디자인이 진짜 너무 예뻐서 저는 계속 이것만 사용할 것 같아요. 자다가 귓가에 모기 소리 나면 그날은 잠 다 잤죠. 이제는 안심하고 사용 가능한 이 모기약을 써보세요. 식물 유래 성분으로 향이 자극적이지 않고 물을 기반으로 만들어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분사력이 좋아 모기, 초파리 등 삼에서 오 초면 싹쓸이 되는데 시간 빼앗기지 마시고 이거 하나로 해결하세요. 반려동물 천만 세대의 시대입니다. 저도 고양이 털날림 심해 옷에 항상 털잔치인데요. 지금부터는 이 돌돌이 써보세요. 크기는 손바닥만한데 성능은 기가 막힙니다. 접착력이 낮아지면 물로 씻어주세요. 그럼 다시 접착력이 살아나서 반영구적으로 오래 사용이 가능하죠. 또 세 개 한 세트라 집에, 가방에, 사무실에 놓고 사용하면 되니까 한 번에 쓱 해결하세요. 일회용 물티슈 편하고 간편하지만 한 번 쓰고 버리다 보니 자원 낭비, 환경 파괴된다는 생각에 이 핸디형 밀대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쓱 밀어주기만 하면 브러쉬가 다 제거해주니까 한 번에 깔끔하게 청소가 됩니다. 사용 후에는 이렇게 물로 씻어내고 물기까지 제거하니 위생관리 최고입니다. 벽에 걸어서 보관 가능해서 공간을 전혀 차지하지 않으면서 필요시 바로 사용할 수 있죠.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깨끗하게 처리하고 싶을 때 이 핸디형 밀대 강추합니다. 양치컵 사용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잘못 보관하면 밑바닥 물때랑 곰팡이가 생길 수 있고 컵 안에도 고인물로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요. 구조상 위를 바라보고 세워져 있을 수밖에 없어서 그래요. 비스듬하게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이 제품은 기존의 양치컵이 가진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칫솔도 손잡이에 거치가 가능하고 잘 말려주는데 가볍고 튼튼해서 아이들 양치컵으로도 훌륭합니다.
제품 정보는 하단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도 하나씩 부탁드립니다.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운의 카일이었습니다.